안녕하세요. 황보의 변리사입니다. 예, 계속되는 프렌차이즈 베끼기 논란. 이게 상표를 이렇게 좀 모방하고 또는 비슷하게 이렇게 좀 따라하는 것이 우리나라만의 일인지 다른 나라에도 비일비재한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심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봉구비어에 관한 어떤 그런 어떤 기사인데요. 기존 브랜드와 유사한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난립을 막기 위해 마련된 가맹사업 1+1 제도가 계류하면서 각 브랜드 간 분쟁이 지리하게 계속되고 있다. 가맹사업 1+1 제도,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가맹사업 1+1이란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가맹사업을 하기 위해서 한 개의 직영점을 1년 이상 운행해야 하는 제도이다. 그런 제도이네요. 가맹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직영점을 1년 이상 운영해야 되지 그냥 막 가맹사업을 벌이면 안 된다 얘기네요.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이 1년 이상 운영돼야 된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을 막 난립을 막겠다는 얘기네요. 이런 가맹사업 1+1을 당시 더불어민주당과 공정거래위원회, 산업통상자원부, 중소기업벤처부 등과 관련 법을 개정해 연내 제도 도입을 결정했다. 제도 도입 배경은 유명 브랜드가 생기면 이와 비슷한 상품 로고나 표지, 메뉴, 인테리어를 사용하는 브랜드를 만드는 가맹사업자들을 제한하기 위함이다. 이와 같은 me too 브랜드, 이 me too 브랜드라네. 난립은 기존 프랜차이즈뿐만 아니라 새롭게 시장을 진출하는 가맹점주까지 피해를 준다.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40%가량 2년 안에 폐업한다. 가맹본부 경험이 없어 매장 운영에 필요한 필수 품목 납품마저 이행하지 못하는 경우는 물론 가맹점 모집 후 초기 계약 비용만 받고 관리에 소홀한 브랜드도 많다. 최근에 스몰 비어 프랜차이즈 봉구비어는, 저도 봉구비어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봉구 통닭을 상대로 상호 사용 금지 가처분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 봉구 통닭 측은 봉구라는 이름을 쓴다는 이유로 유사상표라고 주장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입장이다. 저는 유사거든요. 비어는 맥주의 비어 같고, 봉구가 식별력이 있고, 통닭도 식별력 없고, 봉구와 봉구가 같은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 표장은 유사하다고 표장합니다. 일반인들은 봉구비어하고 봉구통닭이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봉구 통닭 측은 맥주와 간단한 안주를 파는 스몰비어의 주점업체가 봉구비어의 me too 브랜드라면 몰라도 치킨 업종 브랜드, 자기는 치킨 업종이라서 봉구비어의 me too 브랜드라 주장하는 건 맞지 않다. 그러니까 봉구비어와는 다르다 얘기죠. 봉구비어는 맥주와 간단한 안주 파는 거고, 봉구 통닭은 통닭 파니까. 봉구비어는 이미 지난 12월 봉구 통닭의 상표 등록이 거절된 만큼 봉구비어 이미지에 편승하기 위함임을 확인됐다는 입장이다. 봉구 통닭 상표 출원했다가 봉구비어 때문에 거절되었네요. 아마 유사하다고 해서 거절됐을 겁니다. 봉구비어 측의 이의 결정서에 따르면 출원 상표와 선등록 상표가 유사하며 선등록 사용 서비스표가 유사하며 출원 상표의 전부와 선등록 사용 서비스표의 사용 상품이 스몰비어 맥주집이 유사하거나 밀접한 점, 봉구통닭의 출원인이 봉구비어 서울 경기 동부지역 가맹점을 관리했던 지역본부의 대표자인 점 등으로 봉구통닭의 상표 등록은 거절됐다. 앞서 차돌박이 전문점 2차돌과 1차돌. 어떤 그 매장 인테리어, 사이드 메뉴 이런 부분을 사용하지 말라는 서울지방 판결이 나오네요. 이런 판결이. 1차돌이라는 상호명은 유지하되 2차돌을 모방한 간판, 매장 인테리어, 사이드 메뉴 등을 함께 사용없다는 결정되는 무슨 법에 근거했을까요? 상표 침해 1차돌과 2차돌 상표가 침해 아닌데 간판과 매장 인테리어, 사이드 메뉴를 함께 할 수 없다는 게 부정경쟁방지법 이렇게 되나요? 네. 이건 정확하게 제가 서울지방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는지 몰라서 모르겠는데, 상표권은 상호는 유지하는데 간판과 매장 인테리어, 사이드 메뉴의 어떤 그런 저작권을 인정한 건가요? 가맹사업 1+1 제도. 가맹사업을 하려면 직영점을 1년 이상 유지해야 된다. 필요한 것 같네요. 네. 프랜차이즈, 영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가맹만 하고 추후에 관리가 안 되는 그런 문제가 많이 있고 난립하죠. 저희 유행에 따라서 여름에 아이스크림점이라든가 커피점, 요즘 어떤 메뉴에 따라서 보니까 닭강정 이런 것도 브랜드가 많던데, 예.
프랜차이즈 브랜드 40%가량이 2년 안에 폐업한다. 좀 작은 프랜차이즈를 가맹점을 한다 그러면 조금 주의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봉구비어에서 좀 다른 걸로 하지. 봉구 통닭. 좀 너무 따라하네요. <laughs> 2차돌 하니까 또 1차돌. 좀 독창성을 발휘해서 자신만의 브랜드를 좀 확보해야 되는데 이미 어느 정도 유명하니까 거기 신용에 좀 편승하려고 이렇게 좀 유사 브랜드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상표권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상표권 행사를 통해서 유사 브랜드 난립을 막아야 됩니다. 네. 아무튼 계속되는 프랜차이즈 뺏기기 논란, 가맹사업 1+1, 예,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거, 이런 게 법을 만들려고 도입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부분을 좀 이해하시고요. 가맹점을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의 가맹 계약을 하실 때는 조금 각 프랜차이즈 브랜드 40%가량이 2년 안에 폐업한다. 이 부분을 좀 잘 확인하시고 가입을 해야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황보의 변리사입니다. 황보의 변리사입니다. 네이버에 다온상표로 검색하시면은 저희 다온상표 홈페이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저희 다온상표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무료 검색, 무료 상담, 상표 등록 신청, 어디에 글을 남기시거나 1833889 하나로 전화를 걸어주시면은 저희 다온상표 전문가 황보의 변리사, 김규하 과장, 이왕근 과장이 상표 상담 및 출원, 기타 상표 관련 사건에 대해서 친절하게 상담할 것입니다. 저희 다온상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